은혜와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을 허락해 주시고 또 건강을 붙들어 주시어서 주님 앞에 가장 먼저 달려나와 하루에 시작하기 전에 예배할 수 있는 은혜 주신 것 감사합니다. 잠잠히 우리의 마음 가다듬고 주님 앞에 엎드려 주님을 바라보오니 하나님, 오늘도 이 세상 살아가는 동안 이 세대에 본받지 아니할 수 있도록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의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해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려지는 영적 예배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복된 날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의 마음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생각이 세상에 휘둘리지 아니할 수 있도록 정한 마음 주시고 정직한 영을 덧입혀 주시옵소서. 하나님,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의 눈은 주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우리의 눈을 주장하여 열, 열, 우리의 눈이 열려지도록 하나님 열어주시옵고, 세상의 분주한 소리들 가운데서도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의 귀를 열어주시옵고, 세상의 많은 일들 때문에 우리의 마음 흔들릴 때가 많으나 어떤 상황에서도 잠잠히 주님 생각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붙들어 주시옵고, 하나님 우리의 입술이 어떤 상황에서도 감사의 입술되고 찬송의 입술될 수 있도록 주의 성령으로 우리의 입술을 거룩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하루도 우리의 모든 생각이 주님 기뻐하시는 생각이 될 수 있도록 주의 성령께서 우리의 모든 생각을 다스려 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 있는 그런 지혜를 주시옵소서. 주의 뜻을 분별할 수 있는 그런 지혜를 주시옵소서. 주님을 더 깊이 알아갈 수 있는 그런 지혜를 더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로서 날마다 날마다 주님 닮아가게 하시고 주의 거룩함을 따라 우리도 거룩해져가는 주의 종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잠잠히 주님을 바라봅니다. 주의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고 또 주의 말씀으로 가르쳐 주시옵고 주의 말씀을 내 발에 내 길의 등으로 빛으로 삼아서 오늘 하루 살아가는 동안 말씀이 이끄시는 대로, 말씀이 인도하시는 대로 걸으며 순종하는 저희들 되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주님 앞에 구하고 간구하는 모든 일들 주의 뜻이 되어지게 하시고 날마다 우리의 생각이 주님의 뜻과 일치해 가는 우리의 삶 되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기다립니다. 생명의 말씀이 들려질 때에 그 말씀 붙들고 오늘도 승리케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사기 십이 장입니다. 사사기 십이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 에브라임 사람들이 모여 북쪽으로 가서 입다에게 이르되 네가 암몬 자손과 싸우러 건너갈 때에 어찌하여 우리를 불러 너와 함께 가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우리가 반드시 너와 네 집을 불사르리라 하니 나와 내 백성이 암몬 자손과 크게 싸울 때에 내가 너희를 부르되 너희가 나를 그들의 손에서 구원하지 아니한 고로 나는 너희가 도와주지 아니하는 것을 보고 내 목숨을 돌보지 아니하고 건너가서 암몬 자손을 쳤더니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겨주셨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오늘 내게 올라와서 나와 더불어 싸우고자 하느냐 하니라. 입다가 길르앗 사람을 다 모으고 에브라임과 싸웠으며 길르앗 사람들이 에브라임을 쳐서 무찔렀으니 이는 에브라임의 딸이 너희 길르앗 사람은 본래 에브라임에서 도망한 자로서 에브라임과 므낫세 중에 있다 하였음이라. 길르앗 사람이 에브라임 사람보다 앞서 요단강 나루턱을 장악하고 에브라임 사람의 도망하는 자가 말하기를 청하건대 나를 건너가게 하라 하면 길르앗 사람이 그에게 묻기를 네가 에브라임 사람이냐 하여 그가 만일 아니라 하면 쉽볼렛이라 발음하라 하여 에브라임 사람이 그렇게 바로 말하지 못하고 십볼렛이라 발음하면 길르앗 사람이 곧 그를 잡아서 요단강 나루턱에서 죽였더라. 그때 에브라임 사람의 수가 사만 이천 명이었다. 입다가 이스라엘의 사자가 된 지 육 년이라. 길르앗 사람 입다가 죽음에 길르앗에 있는 그의 성읍에 장사되었더라. 에브라임의 입산이 그가 아들 삼십 명과 딸 삼십 명을 두었더니 그가 딸들을 밖으로 시집 보냈고 아들들을 위하여는 밖에서 여자 삼십 명을 데려왔더라. 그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 지 칠 년이라. 그 뒤를 이어 스불론 사람 엘론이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어 십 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렸더라. 그 뒤를 이어 비라돈 사람 힐렐의 아들 압돈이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더라. 함께 읽습니다. 비라돈 사람 힐렐의 아들 압돈이 죽음에 에브라임의 딸 아말렉 사람의 산지 비라돈에 장사되었더라. 아멘. 오늘이 구월 일일입니다. 아, 팔월이 또 지나가고 이제 구월 하면 느낌이 이제는 가을이다 그런 느낌이 듭니다. 아, 물론 입추 지나갔고 다 지나가 말복도 지나갔습니다. 계절적으로지만 팔월 할 때의 느낌과 구월 할 때의 또 느낌이 다르죠. 예, 구월 초하루인데 예, 구월 한 달도 어, 여러분 가정의 평안함 그리고 하는 모든 일에도 주님의 예, 은혜가 함께 하셔서 형통한 구월 한 달 되시고 또 건강한 구월 한 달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 우리가 이제 그 입다에 대한 이야기가 오늘 마무리되는데 사사 입다, 어, 암몬과의 싸움에서 어, 이겼고 그 참 어, 큰 일을 이루었는데 입다의 생애를 보면서 참 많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 이야기는 이 암몬과의 전쟁에서 승리한 뒤에 있었던 이스라엘 내분입니다. 외적을 물리쳐서 이기긴 했는데 그 다음에 에브라임 지파와의 싸움에서 동족과의 싸움, 거기서 사만 이천 명이 죽어요. 엄청난 수거든요.
에브라임 지파가 민수기에 보면 민수기 이제 출애굽해서 처음 인구조사했을 때 인구가 사만 명이 조금 넘어요. 사만 오백 명인가 그래요. 그리고 민수기 이제 이 가나안 땅에 들어오기 전에 에, 그 가나안 땅 들어오기 전에 마지막으로 두 번째 인구조사 했을 때 인구가 삼만 이천오백 명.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인구가 좀 많이 늘었는지 아니면은 에, 다른 사람들이 거기 섞여서 인구가 많아졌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여기 에브라임 지파 사람들이 사만 이천 명이 죽거든요. 거의 그냥 한 지파가 다 죽다시피 한 거예요. 암몬과의 싸움에서 몇 명 죽었다는 기록은 없습니다만은 에, 어쨌든 외적의 침입에서 이렇게 많이 죽었어도 이건 대승인데, 그 승리한 이후에 에브라임 지파와 내분이 일어나가지고 지파끼리 싸워서 한 지파가 이렇게 사만 이천 명이나 죽었다. 이 참 불행한 일 아닙니까? 외부와의 싸움에서는 이겼는데 내부와의 분란으로 인해서 한 지파가 거의 멸절되다시피 했으니까. 물론 이유가 원인 제공은 에브라임 지파입니다. 에브라임 지파가 어, 입다가 이제 암몬과의 전쟁에서 승리하고 난 뒤에 에브라임 지파가 찾아와서 왜 싸우러 갈 때 우리와 함께 가지 않았느냐 시비를 걸었거든요. 그래서 내 집을 불사르겠다 하고 이제 공격적으로 나오거든요. 그러나 에브라임 지파가 이렇게 한 것은 기드온 사사 때도 그런 적이 있었습니다만은, 하여튼 이 에브라임 지파가 예, 그때도 그랬고 이때도 그랬고, 그러자 이 입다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두 가지 이유를 대요. 첫째는 우리가 싸우러 갈 때 도움을 요청했는데 그때 너희가 도와주지 않았다. 이게 이제 이 절에 기록되어 있죠. 그래서 우리 혼자 갔다. 두 번째 이유는 너희가 도와주지 않으니까 내가 목숨을 걸고 혼자 가서 싸워 이겼다. 너희가 함께 갔으면 좋았을 텐데 가지 않았기 때문에 내가 목숨 걸고 내가 죽을 고생하고 가서 싸워 이겼는데 이제 와서 밥상에 숟가락 얹겠다는 거냐? 그래서 싸움이 시작이 돼요. 근데 그 뒤에 이제 이런 얘기 하거든요. 나 혼자 가서 목숨 걸고 싸워서 암몬 자손을 이겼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겨주셨다.
근데 그 뒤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겨주셨다라고 하는 이 말은 그냥 하는 말 같아요. 진심의 신앙 고백이라기보다 그냥 하는 말처럼 들립니다. 우리가 종종 그리스도인들이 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라는 말을 그저 관용어처럼 쓰는 경우가 있어요. 아, 하나님의 은혜죠. 하나님의 은혜죠. 근데 진짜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하는 건지 아니면 그냥 하는 말인지 헷갈릴 때가 있어요. 정말 하나님의 은혜라고 한다면 그게 그의 진짜 진심의 고백이라고 한다면 그의 그 이후에 뭐 여러 가지 일들을 보면 아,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면 저럴, 저러면 안 되는데. 근데 뭐 하, 말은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면서 실제로는 내가 다 한 것처럼 영광은 자기 혼자 다 거두고 누군가가 인정 안 해주면 그것 때문에 뭐 이런 경우들이 있거든. 그러니까 여기서 얘기하는 입다의 말에서 그가 <laughs> 말하려고 하는 말은 그 말 바로 앞에 한 이야기 같아요. 너희가 함께 하자는 나 혼자 내가 목숨 걸고 가서 싸워 이겼다니까. 근데 이제 와서 왜 그러냐. 그리고 길르앗 사람들을 다 불러 모아가지고 에브라임과 전쟁이 일어나서 에브라임 지파를 쳐서 이기니까 도망가는 사람들이 생겼잖아요. 그러니까 요단강 건너서 다시 도망가려고 하니까 그 길목을 지키고 있다가 사람들이 지나가면 시험을 해요. 십볼렛이라고 발음해 보라고 합니다. 우리가 지방마다 약간 사투리가 있어서 발음이 어떤 건 되고 어떤 건 안 되는 그런 발음들이 있잖아요. 보면은 아, 저 사람은 서울에서 오래 살아서 뭐 사투리가 별로 안 쓰는 것 같은데 어떨 때 보면은 사투리가 불쑥불쑥 튀어나오는 경우 있죠. 화가 났다든지 흥분됐다든지 막 기분이 좋아가지고 막 그러다 보면 사투리가 불쑥, 아, 저 사람 어디 출신이구나. 지방마다 사투리 발음 억양이라든지 이런 게 있던 것처럼 이 발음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볼렛 하라 그러니까 십볼렛 이렇게. 너 에브라임 지파 사람이지. 그러니까 일단 지금 이스라엘의 지파별로 여러 가지 이 현상들이 나타났다는 거예요. 발음이나 언어의 어떤 습관이 달랐다든지.
그래서 그날 건너가게 좀 나 좀 건너가게 해달라. 너 에브라임 지파지. 그래가지고 에브라임 지파라고 생각되는 사람들은 다 색출해내서 죽였는데 사만 이천. 도대체 왜 이렇게 했을까? 입다가 또 사사인데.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거든요. 하나님의 영이 입다에게 임해서 그가 암몬 사람과 싸워 이겼다. 그런데 우리가 종종 오해하는 경우가 있어요. 구약에 하나님의 영이 임했는데 사울에게도 그랬잖아요. 하나님의 영이 임해서 예언도 했다 그랬고요. 하나님의 영이 임하면 뭐든지 다 성격도 다 변하고 그러는 것 같은데, 아, 저 사람이 성령이 충만해가지고 어떤 일도 말이죠 했는데 보면은 성품은 전혀 변화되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요. 방언을 하니 뭐니 다 하는데 보면은 말의 변화도 없고 변화가 전혀 안 되고 있다. 어, 저 사람은 은사가 충만한데 왜 저러지? 여러분, 하나님께서 입다를 쓰신 건 틀림없습니다. 입다는 본래 그 출신이 기생에서 태어나서 자기 가족들에게도 버림받아가지고 길르앗 땅에 가서 살았거든요. 근데 거기에 몰려든 사람들이 다 그 비슷한 사람들이 모여서 있다가 암몬 족속이 쳐들어오니까 이스라엘 대표들이 가서 우리를 위해서 싸워달라. 그래서 이제 왔는데, 그럼 암몬 족속이 쳐들어왔을 때 입다가 한 것을 보면 왜 우리 이 땅에 와서 땅을 달라고 하느냐 그러면서 우리가 이미 보셨잖아요. 두 번, 세 번 대화를 시도했거든요. 그리고 그들의 말이 잘못된 것이라고 하는 것은 논리적으로 반박을 해서 결국 암몬 족속과 싸워 물리쳤거든요. 그런데 지금 여기 에브라임 지파는 동족이거든요. 동족인데 그런 과정이 전혀 없어요. 그냥 바로 길르앗 사람들 모아서 싸워 이기는데, 거기에 보면 사 절에 보십시오. 길르앗 사람을 모아서 싸움을 시작할 때 이 입다가 사 절 중간쯤 보면 이는 이렇게 이유예요. 그와 그들과 싸워 싸워 지파별 지파 간의 분쟁이 일어나 싸우게 된 에브라임의 말이 너희 길르앗 사람은 본래 에브라임에서 도망한 자다. 예.
물론 이 길, 므낫세 이 반지파는요, 길르앗 땅에, 그러니까 요단 동편에는 므낫세 반지파와 갓지파가 이렇게 살거든요. 므낫세 반지파는 요단 동편과 서편에 있어요. 므낫세는 또 에브라임과 요셉의 아들이잖아요. 한, 근데 두 지파를 몫을 받은 거고. 그래서 그들에게는 뭐라고 하냐면 너희는 본래 에브라임에서 도망한 자들 아니냐. 이, 이 말에 입다가 속된 표현으로 뚜껑이 열린 것 같아요. 왜? 입다가 가족에서 쫓겨난 아픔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 그 돕 땅으로 도망가서 살았잖아요. 그 말에 화가 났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이 말로 이 길르앗 사람, 길르앗 쪽에 있는 사람들에게 저놈들이 우리를 도망자라고 그랬어. 이 가만히 있을 수 있냐? 싸워요. 사소한 분쟁은 사실 분쟁은 사소한 말에서 시작되는 경우가 많잖아요. 말의 실수. 생각해보면 암몬과의 싸움에서는, 외적과의 싸움에서는 대화를 시도하고 그렇게 진행했던 이 입다가 왜 동족 안에서는 이렇게 했을까? 그리고 보면 종종 우리가 상처를 주고받는 경우가 전혀 모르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교회 안에서 교회 다니지 않는 사람들과 대화할 때는 저렇게 안 했을 텐데 교회 안에 들어와서는 교인들에게는 얼마나 율법적이 되는지 몰라요. 오히려 더 사랑해야 되고 너희 형제들에게 사랑하라 성경 말씀하고 있는데 안에는 율법적으로 얘기하고 세상에는 사랑을 얘기하고 가족 안에서는 그냥 툭툭 해가지고 가족끼리 상처가 받는 경우가 얼마나 많아요. 사랑해야 될 가족, 사랑해야 될 내 자녀, 내 아내, 내 남편과는 툭툭 말해서 상처 주고, 아, 나는 뒤끝이 없어. 상처 받을 사람은 다 받은 뒤에. 그런데 다른 사람하고 사업할 때나 또 죄송합니다만 술 마실 때나 뭐 할 때는 그저 얼마나 또 그 말을 다 받아주는지. 근데 가족 안에는 그렇지 않아요. 율법적이 되고. 교회 안에서는 서로 그렇게 그럴 수 있느냐고 말이죠. 율법적으로 탁탁 정죄하고 세상에는 또.
입다가 본래 그러니까 딸을 바치겠다고 서약한 거, 이것도 잘못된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그런 제사를 받으신다고 성경은 율법으로 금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그런 하나님이 아니에요. 그런데 입다가 길르앗 땅에 그렇게 살면서 그 문화 속에 빠져들었기 때문에 그게 당연한 것처럼 그가 하나님 앞에도 그렇게, 그건 이방 우상에게는 그렇게 많이 했어요. 가족들을 제물로 바치고 그 우상들에게 한 거예요. 근데 그 땅에 살다 보니까 입다도 그것이 자연스럽게 생각해서 하나님 앞에도 그래도 되는 것처럼 그렇게 서약했고 결국 딸을 예? 그 바치겠다고, 번제로 바치겠다고 서약하고 그 서약을 못 지켜가지고 안 지키면 안 되니까. 그러니까 이 입다는 그런 면에서 하나님이 쓰셨긴 했지만 아직 성숙하지 못한 사람. 결국 분쟁으로 외적과의 싸움을 이기고 난 뒤에 성경은 말합니다. 사사들이 몇 년 사사가 되고 죽은 뒤에 몇 년 동안 평화, 그 땅에 평화가 있었더라. 그런데 입다에 대한 이야기는 없어요. 육 년 사사가 됐죠? 칠 절에 사사 육 년이면 짧은 거예요. 다른 사사에 비해서. 그가 한 일에 비하면. 근데 육 년 그 땅에 평화가 있었더라. 평화 얘기가 없어요. 평화가 어디 있습니까? 오히려 지파 간에 전쟁이 일어나서 한 지파가 사만 이천 명이 죽었으니 평화가 있을 리가 없지. 여러분, 하나님의 일은 그 끝, 어, 모든 일을 끝내고 난 뒤에도 평안하고 사랑이 가득하고 그게 열매입니다. 열매. 큰 일은 이루었는데 그 일을 이루고 나서 분쟁이 일어나고 내가 했는데 왜 안 알아줘? 그러고 서로 싸우고 무시하고 갈등이 일어난다고 하면 아무리 큰 역사를 이루어도 하나님이 결코 기뻐하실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일의 끝은 아름다워야 돼요. 평화, 평안이에요. 사랑이에요. 근데 결국 분쟁이 일어나고 한 지파가 사라지고 그 뒤에 소사사 세 명 이름이 계속 나오죠. 입산, 엘론, 압돈. 이 뒤에 보면 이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도 그죠. 뭐 딸이 몇 명이 있고 딸을 바깥으로 보내고 밖에서 아들들을 데리고 이게 뭐예요? 이방 족속과 그냥 막 섞어. 그러니까 이 사사 시대는요, 하나님께서 지난주에 말씀드렸습니다만 이 혼란한 시대 하나님께서 사사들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구원한 역사인데 그래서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 다른 세대들이 태어난 그들을 시험하기 위해서 그러셨다 하나님 말씀하고. 하나님이 그런 시험이 기간인데 갈수록 갈수록 사사시대가 끝나면 끝나갈수록 점점 더 타락해 갑니다. 이 백성들이. 결국 마지막에 결론은 그 땅에 왕이 없어서 지멋대로 했다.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했다가 아니라 그 뒤에 보면 사사기 끝의 결론은 자기 소견에 좋은 대로 했다. 자기가 볼 때는 옳은 것이라 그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 보실 때는 옳은 게 아니죠. 결국 사사시대는 점점 혼란해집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어떤 일에 쓰실 수 있어요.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내가 다 하나님의 뜻을 다 안다고 할 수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말씀 앞에 늘 죽어져야 돼요. 말씀이 드러나려면 말씀 앞에 내가 죽어야 말씀이 살아나는 거지. 그 말로 미사여구로 얘기하고 아름다운 말을 천사의 방언을 한다고 해서 말씀이 살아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은 바로 그 말씀 앞에 내가 죽어질 때, 죽어질 때, 가정이든지 어디든지. 여러분, 오늘 하루도 이제 구월 하루를 시작, 한 달을 시작하는데요. 그리고 오늘 하루도 그렇고, 여러분 모든 순간에 하나님 주신 말씀 앞에 내가 어떻게 반응하는가. 순종이라는 말씀 앞에 반응하는 거거든요. 말씀 앞에 내가 어떻게 반응하는가. 헌신하고 순종하는 것이 순종이고 거스리는 것은 반역이죠. 불순종이죠. 순종하는 자에게 하나님 주신 은혜가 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 앞에 또 주시는 은혜 앞에 오늘도 순종해서 열매 맺는 하루, 열매 맺는 여러분 가정, 열매 맺는 우리의 인생. 그래서 주님 앞에 섰을 때에 주 앞에 드릴 면류관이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구월 한 달 동안 승리하는 한 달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루를 시작합니다. 온종일 은혜 안에 머물게 하시고 주의 말씀 앞에 우리 자신을 내려놓고 온전히 순종해서 아름다운 열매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